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돌아서도 그는 변치 않네. 여호와께 돌아가자. 우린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 내 백성이 나를 떠나 돌아섰지만 내 사랑이 내 백성을 포기 못하니 내 모든 것 내어주고 나 그들을 얻으리라. 여호와께 돌아가.
물아 퍼져라 멀리 멀리 퍼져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이리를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안의 생이 있네요. 정답을 아시는 분 외쳐주세요. 정답. 정답. 네. 영생. 네.
주 예수님,
주 예수님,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나는 주님을 믿고 싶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값을 담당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죄값을
지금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합니다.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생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다스려 주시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옵소서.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헌신 결의! 헌신 결의! 하나! 하나! 우리는 우리 세대의 주님의 지상명령 성취를 적극적으로 돕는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기대한다! 기대한다! 하나! 하나! 우리는 우리 세대의 이 민족과 세계 복음화가 될 것을 믿으며 복음의 핵심 요원으로 지속적인 협력과 NLTC 훈련에 전략적으로 참여하기를 기대한다!
우리 넘어져도 그 사랑 영원하네.